네, 안녕하세요. YouTube 양댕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 화요일 지금 오후 다섯 시 오십사 분이고요. 자, 오늘 업데이트 안내가 떴는데 어, 내용에 앞서서 일단은 제가 거의 일주일간 지금 음, 백신 후유증으로 좀 휴식 기간을 가졌습니다. 그에 대해서 어, 일단은 유감스럽게도 좀 죄송한 부분이고요. 어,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방송을 가급적이면 안 쉬고 계속 이어가는, 이어가려고 노력을 하는데, 어, 이번에 좀 몸 관리가 좀 안 된 부분이기 때문에, 음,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어, 앞으로는 좀 더 철저하게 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백신 후유증이었다고는 해, 하도, 하더라도, 음, 예, 대처가 좀 늦었던 거니까, 어, 어, 너그러이 봐주시고 앞으로도 즐거운 영상, 좋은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계속 찾아뵙는 걸 약속드리도록 하면서, 자, 어제부터 뜬 내용들 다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초보패스 프리미엄 보상 관련 안내가 떴었고, 보시면은 자, 현재 초보패스의 일부 프리미엄 보상이 종족 간 다르게 지급되는 현상을 확인하였습니다. 해당 문제는 십일월 십칠일 정기점검으로 수정될 예정이며, 정기점검 전에 프리미엄 보상을 해제한 경우에는 아래와 같은 보상을 지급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드라운니르 동굴 시간 주문서 열아홉 개, 천족 마족 다, 아, 천족이구나. 천족은 동굴 시간 주문서 열아홉 개, 그리고 최상급 회복의 비약 이십 개, 그리고 마족은 상급 회복의 비약 열아홉 개, 소생의 비석 한 개, 중급 바람의 신약 열아홉 개. 이거를 이제 초보 패스 프리미엄 보상을 해제하신 분들에 한해서, 어, 십일월 이십사일 정기점검 시에 일, 인벤토리로 일괄 지급된다고 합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날에. 자, 저는 마족이라서 상관없긴 한데, 자, 천족분들 이거 어떡해요? 자, 동굴 시간주문서 열아홉 장을 받게 돼 있는데 이십사일 날에 받죠. 이게 동굴 시간주문서가 원래 굉장히 의미가 없던 건데, 이번에 이제 만렙 풀리면서 동굴 방캐가 가장 빠르다라는 게 이제 어느 정도 입증이 됐기 때문에 지금 요걸로 이제 만렙들을 많이 다셨어요. 그리고 이제 뭐 부캐들이나 혹은 아직 바빠서 못하신 분들은 또 이제 동굴 방캐를 통해서 만렙을 달성을 해야 되는데, 십일월 이십사일 날에 이걸 주면은 의미가 있을까요? 조금 안일한 대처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일 점검 있죠. 내일 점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뭐 지난주처럼 이렇게 당겨지거나 미뤄지거나 하는 거 없이 새벽 다섯 시부터 오전 열 시까지만 게임 서비스가 점검이 들어갑니다. 참고하셔서 이제 컨텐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뭐 불법 프로그램 사용자 영구 제재 안내도 있는데, 네, 영구 제재 계정수는 클래식 서버 전 서버를 통합해서 이만 이천팔백칠십구 개의 계정이 영구 제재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도 충분히 더 많을 건데 좀 이렇게 생색내기식 말고 보여주기식 말고 좀 빨리빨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눈에 띄게 잡아줘야 좀 효과적이지 않을까요? 오토 때문에 접는 분들 솔직히 진짜 많거든요. 제 주변에도 굉장히 널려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심층 요새전 진행 관련 안내 보시면은, 자, 십일월 십삼일 진행된 심층 요새전 진행 과정에서 요새 소유주가 용족으로 변경되지 않은 현상이 확인되어 현재 확인 중에 있습니다. 라고 돼 있죠. 요거는 여기까지만 읽을게요. 왜냐면 이제 보상안이 올라왔기 때문에 보상안으로 보시면은, 자, 다시 읽어드릴게요. 십일월 십삼일 토요일 날에 진행된 어비스 심층 요새전에서 요새 소유주가 용족으로 변경되지 않아 요새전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못한 이스라펠과 트리니엘 서버를 대상으로 다음과 같은 보상을 마련했습니다. 자, 이스라펠 서버랑 트리니엘 서버 대상 유저분들에게만 이제 보상이 들어갑니다. 자, 십일월 십육일 화요일 날, 오늘이죠. 오후 중에 쿠폰을 통해서 지급이 되고요. 이스라펠 트리니엘 천마족 유저분들에게 지급이 됩니다. 자, 지급 기준을 보시면 십일월 십삼일 날에 진행됐던 심층 요새전 진행 시간에 어비스 지역에서 상대 종족 처치로 어비스 포인트를 획득한 계정에 한해서 이제 지급이 되고요. 청금 공헌훈장 상자가 무려 세 개가 지급이 됩니다. 저거 까서 이제 청금 공헌 훈장을 또 줍줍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요새전 이상현상에 대한 서버 전체 보상도 들어가죠. 십일월 십칠일 설문을 통해서 지급되고요. 내일입니다. 십일월 십칠일 수요일 날 설문을 통해서 지급이 되고요. 어, 뭐야. 전 서버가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이스라펠이랑 트리니엘 서버의 전체 보상이고요. 이스라펠 트리니엘 서버 전체 보상. 자, 요새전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도 청금 공헌훈장 한 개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한 개 그냥 꽁으로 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뭐 특별한 거 쭉쭉쭉 넘어가고, 자, 이제 내일 십일월 십칠일 수요일 업데이트 안내 이제 브리핑 하겠습니다. 자, 인스턴트 던전 항목에서는 첫 번째로 암흑의 포이타에 입장할 경우 화염의 지배자 타하바타에게 일부 아이템을 획득할 수 없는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암포를 그 업데이트 이후에 암포를 한번 싹쓸이로 가가지고 타하바타를 못 만났었거든요. 일단은 이게 문제가 아니었는데 타하바타가 막 한두 대 쳐도 막 죽고 이런 문제가 있었거든요. 처음에. 근데 어떤 아이템을 획득할 수 없었던 건지는 정확하게 저는 지금 구체적으로 잘 모르겠지만, 음, 일부 아이템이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일주일이나 지연돼서 굳이 업데이트에 맞춰가지고 패치를 해주는 클래스를 보여주는 엔씨에게 정말 박수를 보냅니다.
일주일 동안 그러면은 일부 아이템을 계속 획득할 수가 없었다는 건데 <laughs> 그에 대한 보상은 없죠. 자, 그리고 인스턴트 던전 두 번째 항목으로 크로탄 지하요새, 라미렌 지하요새, 드키사스 지하요새 보물방에 수호신장과 각성 수호신장의 능력치를 하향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세게 돼 있었나봐요. <coughs> 오십오 레벨 던전으로 이제 다시 리뉴얼이 된 건데 어, 능력치가 굉장히 상향이 돼 있었었나 봅니다. 이제 하향을 해줬다고 하니까 조금 더 편하게 편리하게 어, 시간을 좀 단축시켜서 보물방을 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 업데이트 항목에서 첫 번째, 카스파의 열매 아이템과 변신 캔디류 아이템이 재사용 시간을 공유하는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네, 이거 빨리 고쳤어야죠. 아니, 이런 거는 그냥 업데이트에 맞추지 말고 한번 썼다 해도 뭐 그렇게 큰 이득, 뭐 안 좋은 이득, 뭐 이렇게 좋은 이득, 뭐 이렇게 별로 없으니까 그냥 썼다 해서 고쳐주세요. 아니, 이거 뭐 시간 초기화되는 것 때문에 굳이 일주일을 기다려야 되는 것 때문에 일주일 동안 카스파 던전을 가가지고 열매를 굳이 변신 캔디를 먹고 나서 굳이 이거를 또 시간을 맞춰서 가야 돼. 아, 이거 돌아버려요. 이런 거 그냥 빨리빨리 업데이트 합시다. 왜 그럽니까, 대기업이. 자, 아이템 항목 두 번째입니다. 카스파의 열매 아이템들이 서로 재사용 시간을 공유하지 않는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이것도 뭔 소리야? 카스파의 열매 아이템들이라고 하면은 뭐 쉬스르의 쉬시르 쉬스르 쉬시르 맞나요? 쉬스르의 뭐 부식액이었나 뭐 그거랑 뭐 겔크마르의 보호석 뭐 이런 거잖아요. 걔네가 재사용 시간을 공유하지 않는다? 아, 뭔지 알겠다. 오케이. 자, 그 보호석이랑 뭐, 네, 아, 이게 설명이 안 되네. 하여튼 그 카스파 열매들 중에 두 개 두 개씩 그 쿨 타임이 같이 돌게 돼 있거든요. 이제 단일몹한테 큰 데미지 주는 거랑 그리고 이제 광역으로 돌리는 거, 이 두 가지가 같이 쿨이 십 초가 돌고, 그리고 그 뭐야, 그 외에 두 가지 템 있죠. 이제 쉴드 치는 거랑 이제 매즈 거는 거랑, 이거 두 개가 또 동일하게 또 일 분 쿨이 같이 돌아야 되는데 그게 같이 안 돌았다는 말로 풀이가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항목, 빛나는 크로탄 요새 아, 아티팩트 조각, 그리고 빛나는 드키 요새 아티 조각, 빛나는 라미 요새 아티 조각 아이템의 소유 시간을 수정했다고 합니다. 기존의 일 일인데 수정을 칠 일로 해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마치 미리 사놓고 하루 만에 못 쓰면 어떡해. 그럼 조각 날아가는 거니까 미리 사놓고 일주일 안에 언제든지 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항목, 마족 여성 캐릭터가 사막 여우 변신 캔디를 사용했을 경우 외형이 정상적이지 않은 현상을 수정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빠르게 넘어가서 퀘스트 업데이트 항목에서 첫 번째, 천족은 신성 수호회와 엘리시움 특정, 아, 다시 할게요. <laughs> 천족은 신성 수호회와 엘리시움 특수작전부, 그리고 마족은 결계수호단과 판데모니움 특수사령부에서 습득할 수 있는 용계 퀘스트를 추가했다고 합니다. 아, 진작에 좀 해주지. 왜 이런 거 미리미리 못합니까? 자, 두 번째, 열쇠를 만들기 위해 퀘스트, 그리고 소강로 열쇠를 위해 퀘스트의 재료 아이템 개수를 조절하고 재료 아이템 획득 확률을 백 퍼센트로 상향했다고 합니다. 그럼 무조건 드랍 된다는 소리죠. 한번 보겠습니다, 내일. 자, 그리고 대화 패스 항목에서는 천족과 마족의 초보 패스 보상이 다른 현장을, 다른 현상을 수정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레기온 항목에서는 레기온 창고의 하루 최대 입출금 가능 금액을 각각 백만 키나로 설정했다고 합니다. 입금도 백만 키나, 출금도 백만 키나로 하루 최대 입출금 가능 금액을 묶어놨어요. 그리고 입출금, 입출금 가능 금액은 매일 오전 아홉 시에 초기화가 된다고 합니다. 피씨 항목에서는 각 레벨의 영혼 치유 비용을 왜 상향을 한 거죠? 상향했다고 합니다. 왜 상향했죠? 아니 뭐 키나 회수하려고 그래? 자, 두 번째로 육 레벨에서 삼십 레벨의 캐릭터가 사망 시 잃는 경험치의 양을 하향했습니다. 그리고 환경 부문에선 겔크마로스의 특정 위치에서 지형 안으로 진입할 수 있는 현상을 수정했다고 합니다. 자, 이번 업데이트 내용을 보면서 느낀 거는, 아니 왜 항상 정기점검에 맞춰서 모든 거를 다 이렇게 고치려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정말 긴급한 상황 아닌 이상은 일주일을 질질 끌고 가는데 이거에 대해서 유저들이 불편함을 겪고 있는 거를 충분히 엔씨에서 모를까요? 알 텐데. 어... 좀 그러네. 자, 그리고 큐나마켓 강철 수련복 의상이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아, 이거 뚜까리만 좀, 뚜껑만 좀 인기 많을 것 같습니다. 자, 판매 일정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 수요일 정기점검 후부터 별도 고지시까지고요. 강철 큰 뚜껑 모자, 모자 단품 백이십 큐나, 그리고 의상 단품 육백 큐나입니다. 네, 약간 이제 무술 도복 같은 거에다가 이제 네, 하이바 하나 끼고 있습니다. 자, 특별 세트 상품. 자, 십일월 십칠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만 이제 세트 한정으로 모자랑 의상을 합쳐서 육백오십 큐나에 칠십 큐나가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네. 자, 의상 자세히 보기를 보시면요. 네.
아, 네. 안 사는 걸로. <laughs> 자, 그리고 자쿠룽 게임 헤시아 꽃이 피었습니다 이벤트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이 아이온 게임 초대장을 받았었잖아요. 어, 그거에 대한 이제 이벤트가 이제 시작되나 봅니다. 자쿠룽 게임 헤시아 꽃이 피었습니다. 자, 아이온 게임, 네, 오징어 게임을 이제 모티브로 해서 만든 것 같은데 첫 번째 스테이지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랑 똑같은 거. 자, 헤시아 꽃이 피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 정기 점검 후부터 십이월 일일 수요일 정기 점검 전까지 진행이 되고요. 자, 영상 한번 보고 갈게요.
참가자 여러분, 자쿠룽 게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첫 번째 게임은 헤시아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헤시아 꽃이 피었습니다. 다냥!
안녕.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네, 두 번째 게임은 이제 아직 안 나왔고요. 자, 첫 번째 게임 우리가 알고 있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얘가 영이에요, 영이. 자, 참가자 여러분, 자쿠룽 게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첫 번째 게임 헤시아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은 최대 사십팔 명까지 참여가 가능하고요. 술래의 눈을 피해 슈고의 모습으로 오 분 내로 경기장 끝까지 이동을 하는 게 목적입니다. 술래에게 들킨 참가자는 사망하게 되고요. 대기열로, 대기열이래, 대기석으로 가게 된다고 하-, 합니다. 자, 게임 진행 시간. 자쿠룽 게임은 정해진 시간에만 참가가 가능하고요. 어, 데이 원, 투, 쓰리, 포. 자, 총 사 일, 사 일 동안만 열리는데 정해진 시간에만 열립니다. 첫 번째는 십일월 십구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에서 새벽 열두 시 사이, 요때 이제 한번 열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십일월 이십일 토요일 날 오후 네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열립니다. 그리고 십일월 이십육일 금요일 똑같죠? 어, 십구일하고 똑같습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금요일 날에도, 아, 죄송해요. 잘못 말했네요. 십일월 십구일하고 이십육일 날에는 밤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고요. 그리고 십일월 이십일, 십일월 이십칠일은 낮에 오후 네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요 사이에만 이제 신청을 해서 입장을 할 수 있고요. 한 방에 사십팔 명씩만 들어가지는 걸로 확인이 돼요. 일단은.
자, 게임 참가 방법을 보시면 엘리시움과 판데모니움에 위치한 게임 관리자가 참가를 시켜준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설문, 설문이나 엔피씨를 통해서, 설문으로도 되는 것 같아요. 설문 혹은 엔피씨를 통해 이벤트 자쿠룽 게임 티켓을 준비를 하고요. 정해진 시간에 맞춰서 게임장 입구 앞으로 이동을 합니다. 대도시에 있는 거겠죠. 그리고 수집한, 여기서 이제 게임장에서 헤시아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을 진행을 해서 마지막에 나오는 상자를 까서 수집하는, 수집한 이벤트 자쿠룽 증표로 이벤트 퀘스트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퀘스트는 캐릭터당 딱 한 번만 진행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게임 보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읽어드릴게요. 경기장 끝까지 이동 시 보스방, 아니, 보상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보상방에는 총 사십팔 개의 자쿠룽 상자가 준비되어 있으며 원하시는 상자 한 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단 상자별 수량은 정해져 있으며 상자마다 획득 가능한 보상의 개수가 다릅니다. 상자의 종류와 수량은 아래와 같습니다. 자, 최상급 자쿠룽 상자 한 명만 가능하고요. 상급 자쿠룽, 자쿠룽 상자 세 명이 획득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급 자쿠룽 상자 여섯 명 획득이 되고 하급 자쿠룽 상자는 무려 서른여덟 명이 획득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랜덤 배치가 돼 있으니까, 랜덤 배치도 아니네. 여기 딱딱딱 돼 있네. 그냥 먼저 헤시아 꽃이 피었습니다를 먼저 통과해서 빨리 들어가서 최상급을 딱 따야 되는 거네요. 근데 거기에 이제 방해하는 요원이 있다고 합니다. 좀 이따가 이제 나올 건데. 자, 참가 준비 방법. 이벤트 기간 동안 설문을 통해 티켓을 지급해드립니다. 자, 십일월 십구일 금요일 밤 아홉 시부터 십일월 이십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 그리고 십일월 이십육일 금요일 밤 아홉 시부터 십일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 자, 기존 서버는 자쿠룽 게임 티켓 다섯 개씩 주고요. 기간별로 다섯 개, 다섯 개씩 주고, 마르쿠탄 서버 같은 경우에는 열 개, 열 개씩 펌핑돼서 두 배로 줍니다. 왜 차별을 한 거지? 자, 이제 게임 진행 시간에 맞춰 엘리시움 판데모니움에 위치한 게임장 입구로 이동을 해, 하면 되고, 입구를 지키는 게임 관리자들에게, 네, 아까 읽었던 부분이죠. 자, 카누룽, 카누룽이라는 엔피씨한테 자쿠룽 게임 티켓을 추가적으로 구매가 가능한데요. 어, 티켓 하나당 예, 백만 키나입니다. 아이템 가격은 기존 가격에 종족별 물가 및 세금이 반영되니까 백만 키나 이상이에요. 그리고 자쿠룽 게임 거, 증표 수집 캐릭터 수, 퀘스트 수락 가능. 자, 카누링. 자, 카누링은 이제 입장할 수 있는 티켓을 판매하는 엔피씨고요. 옆에 있는 카누링 같은 경우에는 퀘스트를 수락할 수 있는 엔피씨입니다. 자쿠룽 게임 증표 수집 퀘스트, 자쿠룽 증표 일곱 개 수집 퀘스트, 편한 운동복 한 개 퀘스트. 네, 편한 운동복 이번에 그 증표 있죠? 증표로 이제 이벤트로 획득할 수 있는 증표로 얻을 수 있는 신규 외형입니다. 오징어 게임 트레이닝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자, 이 어, 헤시아 꽃이 피었습니다 이벤트에 입장 가능한 캐릭터 레벨은 십 레벨 이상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게임 진행 팁을 보면은 자쿠룽 게임에 참가하기 전에 도움이 되는 팁을 알려준다고 하는데, 여기 황금삼이 있네요. 자, 게임장을 돌아다니는 황금삼을 조심하세요. 자, 황금삼에 닿으면 공포에 걸려서 강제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자, 헤시아 꽃이 피었습니다. 단양 했을 때 황금삼한테 공포가 걸려있는 사람은 움직이기 때문에 사망. 말, 말 그대로 그냥 탈락이죠. 예. 황금삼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얘 패턴이 뭐 이렇게 와리가리만 치는 건지 막 지그재그로 막 지 멋대로 다니는지 <laughs> 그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망 시, 게임 진행 중에 사망 시 관중석으로 이동을 하며 게임 참가 여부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관중석에 있는 부활권을 사용 시에 게임 재참가가 가능하고요. 출구를 이용할 경우에는 게임장에서 그냥 나가진다고 합니다. 보상이고 나발이고 조카 하라 그래, 난 그냥 나갈 거야 하면 그냥 출구, 출구 그냥 클릭하시면 돼요. 자, 보상을 상세 보기 하시, 해보시면은, 자, 저 상자 있죠. 보상방에 있는 상자를 깠을 때는 이벤트 자쿠룽 게임 꾸러미가 나옵니다. 최상급 상자를 개봉했을 때는 꾸러미가 다섯 개, 그리고 상급은 네 개, 중급은 세 개, 하급은 한 개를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자쿠룽 증표 한 개도 주는데, 자쿠룽 상자 한 개당 한 개의 증표가 획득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최상급이든 상급이든 중급이든 하급이든 자쿠룽 증표는 무조건 하나만 주는 거고요. 자쿠룽 게임 꾸러미에서 주는 걸 일단 보자면은, 자쿠룽 게임 캔디 상자, 소생의 비서, 이벤트 shard, 고급 봉헌서, 최상급 회복비약, 자쿠룽 상급 주문서 꾸러미가 있습니다. 자, 자쿠룽 캔디 상자를 보시게 되면은, 자, 상자 개봉 시 늠름한 현명한 남다른 중 한 종을 선택해서 획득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펭귄 시리즈들이랑 댕댕이, 냥냥이, 산으로 판다, 바다로 판다 중에 선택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그러면 뭐 핑크호랑이랑 재빠른 백곰은 그냥 준다는 것 같네요. 음, 핑크호랑이 아직도 쓰나? 자, 그리고 이벤트 자쿠룽 상급 주문서 꾸러미는 다들 아시겠지만 상급 질, 상급 질주 주문서 열 개, 상급 용기 주문서 열 개, 상급 각성의 주문서 열 개를 줍니다. 그리고 이벤트 자쿠룽 증표를 모아서 퀘스트를 완료를 하면은 신규 외형을 획득을 하는데, 자, 자쿠룽 증표 총 일곱 개, 한마디로 이 게임을 일곱 번을 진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상자, 아, 일곱 번을 진행을 한다기보다는 상자를 일곱 번 루팅을 해야 증표가 일곱 개가 모이죠. 그걸로 이제 아까 봤었던 카누링이었나요? 네, 카누링한테 편한 운동복 퀘스트를 받아서 증표 일곱 개를 건네면은 편한 운동복 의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오징어 게임에 나왔던 그 트레이닝복이죠. 근데 여기 A라고 시, 어, 이니셜이 있습니다. 아이온이죠. 자, 첫 번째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모두 다음 게임장으로 이동하세요. 이동은 이곳은 곧 폐쇄됩니다. 자, 두 번째 게임은 coming soon 돼 있는데, 자, 보시면은 자, 엔피씨 카누룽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칠일 토요일 십팔 시에 삭제된다고 합니다. 얘가 입장해주는 앤데? 음. <coughs> 그리고 엔피씨 카누링은 이, 그 퀘스트 주는 애죠. 카누링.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수요일 정기점검 시점에 삭제됩니다. 그리고 이벤트 자쿠룽 게임 티켓, 자쿠룽 증표, 자쿠룽 증표 수집 퀘스트는 십일월 일일 정기점검 시에 삭제가 되고요. 해당 이벤트를 통해 획득한 모든 아이템은 거래 및 판매 대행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벤트가 적용된 아이템은 공지 후에 언제든지 삭제가 될 수 있다는 점 명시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 준비한 여-, 정보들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아직 상태가 좀 오락가락해서 말도 많이 꼬이고 지금 목도 많이 잠겨서 목도 안 나오고 말도 잘 안 나오고 합니다. 그럼에도 일단은 전에 전달해드려야 될 정보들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노력을 해서 이제 전달을 하려고 했지만 오늘 좀 전달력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좀 죄송하고요. 정보가 조금이나마 유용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요. 저는 이제 식사 좀 하고, 어, 아직 컨디션이 다 돌아오진 않았지만 잠시 후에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지금까지 저는 유튜버 양댕이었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 또 정보가 올라오는 대로 바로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